미래를 함께하는 종로지점 김지혜입니다.
방금 전화한 사람인데 알아봤어?
아, 고객님 안녕하세요. 아, 그게 그 저희가 금리를 최저로 알고
그 뭔 소리야 지금. 능력이 없으면 없다 그래 처음부터.
아, 낮출 수 있는 데까지는 고객님 저희가 다.
네가 뭘 알아 이 자. 야, 그것도 못하면서 거길 왜 앉아있냐? 아, 됐고 나 네 말 못 믿겠어. 꺼져.